히즈쇼 바이블 chant. 시편 119편 16절 말씀. 시편 119편 16절 말씀. One 아 two 아 let's go go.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그럼 외워볼까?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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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다 외웠다.
찬양 시간입니다. 모두 일어나서 율동하며 신나게 찬양 불러볼까요?
샬롬 인사해요. 옆에 있는 친구와 샬롬 샬롬 인사해요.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너를 사랑하시는 주님, 매일매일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 기쁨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샬롬 샬롬 인사해요. 옆에 있는 친구와 샬롬 샬롬 인사해요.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너를 사랑하시는 주님, 매일매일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 기쁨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파란 하늘 상쾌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넓은 들판 뛰어봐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하나님이 아름답게 만드셨죠. 감사해요. 나는 매일매일 감사해요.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조그마한 개미들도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커다란 코끼리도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작은 것도 감사해요. 큰 것도 감사해요. 나는 모든 것에 감사해요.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들어보았니? 아주 오래된 태초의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금지된 나무 열매 먹고 죄에 빠진 자들에게 사랑의 옷을 입혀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주시니 들어보겠니? 아주 오래된 너를 위한 사랑 이야기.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는 주만 찬양합니다. 들어보았니? 아주 오래된 태초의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금지된 나무 열매 먹고 죄에 빠진 자들에게 사랑의 옷을 입혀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니 들어보겠니 아주 오래된 너를 위한 사랑 이야기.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니 주만 찬양합니다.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니 주만 찬양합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계명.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나의 영혼 살리는 십계명. 1. 다른 신 없어요. 2. 우상을 버려요. 3. 하나님 거룩한 이름, 하나님만 찬양하죠. 4. 안식일을 지켜요. 5. 부모님을 공경해요. 6. 살인하면 안 돼요. 내 몸같이 섬겨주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계명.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나의 영혼 살리는 십계명. 7. 간음하지 않아요. 8. 도적질을 안 해요. 9. 거짓말을 안 해요. 10. 욕심내지 않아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계명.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나의 영혼 살리는 십계명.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계명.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나의 영혼 살리는 십계명.
오늘 예배를 위해 노지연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유치부 친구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도 건강하게 잘 지낼 수 있게 지켜주시고 함께 온라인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코로나로 많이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우리 친구들 건강 지켜주셔서 잘 지낼 수 있게 해주심 감사드립니다. 혹은 아픈 친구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전해주신 전도사님께도 함께 하셔서 그 말씀을 듣고 우리 친구들이 은혜 가운데 쑥쑥 자라날 수 있게 소망합니다. 예배를 시작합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할 수 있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은 말씀 시간입니다. 우리 모두 예쁜 자세로 앉아서 말씀 들어볼까요? 유치부 친구들 안녕. 친구들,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졌죠? 옷 따뜻하게 입고 마스크도 꼭 끼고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해요. 교회에 나온 지 오래된 친구들은 선생님들도 그립고 우리 친구들도 그립고 또 전도사님도 보고 싶을 텐데요. 어떤가요? 전도사님 마음과 우리 친구들 마음이 같을 거라고 생각해요. 얼른 위드 코로나가 돼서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 다 같이 모여서 얼굴도 보고 소소한 이야기도 하며 같이 즐거운 시간들, 좋은 추억들을 많이 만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 날이 오도록 빨리 기도하고 또 마음을 담아서 그날을 기다리도록 해요. 그때까지 건강하는 거는 꼭 지키도록 하고요. 오늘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같이 들어볼 말씀은요. 하나님이 주신 10가지 계명이라는 제목의 말씀이에요. 어떤 말씀인지 들어보기 전에 성경 본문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나 나를 사랑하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에게는 수천대 자손에 이르기까지 한결같은 사랑을 베푼다. 출애굽기 20장 6절 말씀. 아멘.
짜잔! 나는 돌판이에요. 내 몸에는 글씨가 적혀 있지요. 이 글씨는 주룩주룩 비가 와도 휘잉휘잉 바람이 불어도 쓱싹쓱싹 지우개로 지워도 지워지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이기 때문이죠. 어떤 약속일까요? 말씀 속으로 출발!
모세야, 모세야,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야, 모세야.
뚜벅뚜벅 모세가 시내산으로 올라가요. 두 개의 돌판도 준비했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으러 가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야, 모세야, 네 하나님,
모세야, 모세야. 네, 하나님. 모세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지금부터 이스라엘 백성 지켜야 할 소중한 약속 주겠다.
내가 지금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약속을 주겠다. 하나님께서는 돌판에 약속의 말씀을 새겨주셨어요. 첫 번째 돌판이에요. 첫 번째 약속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이에요. 두 번째 돌판이에요. 두 번째 약속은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약속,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약속을 지키게 하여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네네 하나님,
네, 네 하나님. 모세가 대답했어요. 뚜벅뚜벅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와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내려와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에요. 우리는 약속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에요. 우리는 이 약속의 말씀을 꼭꼭 지켜야 해요. 하나님을 사랑하세요. 이웃을 사랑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했어요. 네, 네, 하나님, 기억할래요. 네, 네, 하나님, 꼭 지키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꼭꼭 지켜요. 하나님을 사랑해요. 이웃을 사랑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산에 올라오라고 말씀하시고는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약속을 돌판에 새겨주셨어요. 이 약속의 말씀은 하나님과 이웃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방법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왜 돌판에 새기셨을까요? 그 이유는 지워지지 않고 영원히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예요. 돌판에 새겨진 하나님 말씀처럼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지워지지 않게 하려면 우리는 어디에 새겨야 할까요? 종이에 적어두면 잃어버릴 수도 있고 찢어질 수도 있어요. 또 손에 적으면 씻을 때마다 지워질 수가 있어요. 그러나 내 마음에 새겨두면 내가 어디를 가든 내 안에 항상 함께 있고, 그래서 언제나 어디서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게 돼요. 그렇다면 돌판에 적어주신 말씀은 어떤 것일까요? 돌판의 한 면에는 하나님 사랑에 관한 4가지 계명을, 그리고 또 다른 한 면에는 이웃사랑에 관한 6가지 계명을, 이렇게 총 10가지 계명을 적어주셨고, 우리는 이 10가지 계명을 10계명이라고 불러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율법에는 첫 번째 계명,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소중히 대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두 번째 계명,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에게 예배하지 않아요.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을 먼저 섬기고 사람이 만든 우상에 절하지 않아요. 돈도 집도 멋진 장난감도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것이지 하나님보다 더 먼저 되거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해서는 안 돼요. 세 번째 계명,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말하지 않아요. 만일 다른 친구들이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가지고 함부로 말하고 장난친다면 기분이 좋지 않을 거예요. 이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말하거나 또 장난치거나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지 않아요. 네 번째 계명, 주일에는 하나님께 예배해요. 주일은 온 가족이 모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을 기억하는 시간으로 보내요. 이웃을 사랑하는 율법에는 다섯 번째 계명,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들어요. 부모님을 사랑하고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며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려요.
여섯 번째 계명, 다른 사람을 미워하지 않아요. 생명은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래서 나의 생명도 또 남의 생명도 소중히 여겨야 해요. 미워하는 마음과 나쁜 말로 다른 사람들을 아프게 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모든 것들을 나도 미워하지 않고 사랑해야 해요. 일곱 번째 계명, 나쁜 사랑을 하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이 커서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결혼이라는 약속을 해요. 그러면 서로의 사랑을 지킬 수 있어야 해요. 여덟 번째 계명, 도둑질하지 않아요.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쳐서도 안 되고 몰래 가져와서도 안 돼요. 반드시 주인의 허락을 받고 사용해야 돼요. 가까운 동생의 과자도 또 가까운 엄마 아빠의 핸드폰도 사용할 때는 반드시 허락을 받고 사용해야 돼요. 아홉 번째 계명, 거짓말하지 않아요. 다른 사람을 속이거나 거짓말해서는 안 돼요. 마지막 10번째 계명, 친구의 물건을 빼앗지 않아요. 다른 친구가 가진 물건을 욕심내거나 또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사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10계명을 주신 이유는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된 자녀들이 되기를 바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자녀들이 되어서 세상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또 모범이 되고 올바르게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쳐 주기를 바라세요. 오늘 배운 10계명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꼭 지켜야 할 약속들이에요. 이 10가지 계명을 모두 다 잘 지키면 너무 좋겠지만 우리는 실수할 때도 있고 또 지키기 어려울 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이 계명의 약속을 지키고 싶어하는 마음과 또 지킬 수 있는 힘을 주실 거예요. 우리 모두 이 계명을 마음으로 또 행동으로 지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멋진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요.
기도 시간입니다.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이 주신 10가지 약속을 지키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가 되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헌금 시간입니다. 헌금을 준비한 어린이들은 양 저금통에 넣어주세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십계명에 대해서 배워보았어요. 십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게 하는, 즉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는 방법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자녀라면 꼭꼭 지켜야 하는 약속들이에요. 그런데 이 십계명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10가지 계명이 무엇인지 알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오늘 2부 활동 시간에 10가지 계명, 십계명송을 들어보면서 기억하고 또 두 번째 들을 때는 율동도 따라해보고 세 번째 들을 때는 또 외워도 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이 십계명송을 따라 부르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십계명이구나. 나도 이 십계명을 열심히 지켜볼 거야. 라고 다짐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그러면 전도사님과는 여기서 인사하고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계명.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나의 영혼 살리는 십계명. 1. 다른 신 없어요. 2. 우상을 버려요. 3. 하나님 거룩한 이름, 하나님만 찬양하죠. 4. 안식일을 지켜요. 5. 부모님을 공경해요. 6. 살인하면 안 돼요. 내 몸같이 섬겨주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계명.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나의 영혼 살리는 십계명. 7. 간음하지 않아요. 8. 도적질을 안 해요. 9. 거짓말을 안 해요. 10. 욕심내지 않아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계명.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나의 영혼.
살리는 십계명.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계명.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나의 영혼 살리는 십계명.
히즈쇼 Bible chant. 시편 119편 16절 말씀. 시편 119편 16절 말씀. One 아 two 아 let's go go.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그럼 외워볼까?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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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다 외웠다.